파마가 안 나왔을 때 재시술은 언제 해야 할까요?
지난번 영상에서 펌이 안 나왔을 때 재시술을 해도 되는 모발과 절대 하면 안 되는 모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디엠으로 많은 분들이 그럼 재시술이 가능한 모발은 펌을 어느 정도의 기간을 두고 재시술을 해야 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. 펌 시술 직후에 마무리 단계에서 부분적으로 어느 한 부분의 펌이 안 나왔다는 걸 인지했을 적에는 바로 펌 직후 그날 그 부분만 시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. 특정 한 부분만 안 나왔다라고 하면은 고객님께 이실직고를 하고 고객님 저에게 이십 분만 시간을 더 주실 수 있을까요? 여쭙고 안 나온 특정 부분에 빠르게 롱디직펌제 손상모용을 도포를 해서 가열 십 분, 자방 오 분, 중화 십 분을 한 다음에 빠르게 마무리를 해주세요. 펌 직후 바로 재시술이 가능한 이유는 중화로 사용되는 이제 과산화수소는 바로 재환원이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자연산화 시간이 필요합니다. 펌 직후는 자연산화의 작용 타임으로 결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자연산화가 끝나기 전에 재시술을 하는 게 컬 탄력도에는 효과적입니다. 그럼 고객님이 샴푸를 하고 나서 머리가 풀렸다라고 한다면은 사용한 약제의 알칼리 농도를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사용한 약제가 암모늄 치오, 에탄올 치오의 피에이치가 높은 약제였다라고 하면은 알칼리 농도도 높은 편이었을 거예요. 이런 경우에 재시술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은 산성계 트리트먼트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케어를 해준 다음에 알칼리 팽윤을 닫아주고 알칼리 잔유를 어느 정도 제거를 한 다음에 재시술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시스테인 아민, 시스테인 아민 에이치씨엘의 성분으로 알칼리 농도가 없고 낮은 피에이치의 펌제로 펌 시술을 했는데 안 나왔을 경우에는 팽윤 연화보다는 염경화 작용이 된 모발이기 때문에 자연산화 시간이 지난 후 알칼리계 제거 샴푸 또는 알칼리 담수를 한 다음에 재시술을 해주세요. 알칼리 팽윤으로 큐티클을 열어야지만 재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정리를 하면은 펌 직후에는 이십사 시간 자연산화 시간 내에 빠르게 부분 풀림만 시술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 치오 계열의 알칼리 농도가 높은 펌제로 시술한 모발은 산성계 클리닉 이에서 삼 회 정도로 케어를 한 다음에 재시술을 해주세요. 시스테인 아민, 시스테인 아민 에이치씨엘 성분의 펌제로 시술한 모발은 자연산화 타임이 지난 후 알칼리제로 제거 작업을 한 다음에 큐티클 문을 열고 재시술을 해주세요. 더 자세하게 밑에 캡션에 글을 한 번씩 꼭 정독해주세요. 오늘도 예쁜 머리 하세요.